네, 안녕하십니까. 권동성입니다. 오늘은 변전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변전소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 변전소라 함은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전달받아서 이것을 사용처에 맞게 변환한 후 전기를 전송하는 그러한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전기의 전체적인 송배전 과정을 함께 보자면요. 첫 번째로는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고요. 그 다음 송전용 변전소로 보내게 됩니다. 그때 송전용 변전소에서는 전압을 초고압, 즉 154kV, 345kV, 그리고 765kV의 높은 전압으로 바꿔준 다음 이를 배전용 변전소로 보내서 배전 전압이죠. 22.9kV로 변환한 후 수용가, 즉 가정 같은 곳에 이제 주상변압기 등을 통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전압으로 바꿔주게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이 변전소는 전기를 전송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꼭 필요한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변전소의 주요 기능을 함께 보겠습니다. 변전소 주요 기능으로는요, 첫 번째로 전압을 변성함으로써 전력의 경제적인 수송을 이끌어내고요. 그 다음 전압의 조정을 함으로써 전기의 질을 유지시키고 전력을 집중시키거나 배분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전력 조류를 통해서 전력 손실을 경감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 같은 것들은 계통 및 설비를 보호하는 그런 주요 기능을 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변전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